안녕하세요. 참좋은제자들교회 이서영 목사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니엘이 둔 굴에 가까이 이르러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신 하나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하니라. 다니엘이 왕에게 아뢰되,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아멘. 아무리 사람들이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부정한다고 해도 그것은 인간들의 일이지 하나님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 믿지 않는다 하는 선택의 문제도 인간들 편에서의 이야기이지 하나님은 믿는다고 존재하고 안 믿는다고 존재하지 않는 그런 분이 아니시죠. 우리가 믿든 안 믿든 예수님은 계시고 천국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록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다니엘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생생하게 역사하시는 것을 보다 잘 알 수가 있는데요. 우리 앞에 사람들이나 환경이 가로막을 수가 있습니다. 죽을 지경에 빠질 수도 있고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을 때도 있겠죠. 그러나 살아계신 주 하나님께서 그냥 계시지 않고 역사해 주십니다. 다니엘처럼 아무리 사나운 사자들이 우글거리는 험악한 굴 속에 갇힌다 하더라도 보호해 주시고 풀려나게 해 주십니다. 살아계시는 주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해 주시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가 사람이나 환경에 짓눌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함께 해주시는 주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계십니다. 불신자나 신자나 가족이나 친구와 친인척과 이웃의 모든 사람들은 우리의 평소의 모습을 지켜보고 있는데요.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는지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살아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를 통해 바라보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평소에 우리의 살아있는 신앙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서 하나님께서 생생하게 살아계시는 것을 보여주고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 크게 찬양과 영광을 받으실 수 있도록 해야 하겠다라는 겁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존재를 인간적인 방식으로 증명하지 못하지요. 하나님은 믿는다고 존재하고 안 믿는다고 존재하지 않는 그런 분이 아니시죠.
한 청년이 목사님을 찾아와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목사님, 저는 도대체 하나님 믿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 과연 존재합니까? 때마침 목사님과 대화하고 있던 장로님이 넌지시 질문했습니다. 자네 밖에 무엇이 보이는가? 청년은 나무와 돌이 보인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장로님은 아니 그곳에 나무와 돌이 어디 있는가 하고 말했습니다. 장로님, 나무와 돌이 보여서 나무와 돌이 있다고 대답했는데 그것이 잘못된 것입니까? 그러자 장로님이 웃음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여보게 미안하네. 나는 소경이라 나무와 돌이 있는지 없는지 모른다네. 자네도 마찬가지일세. 영적인 소경이라 하나님 살아 계시지만 모르고 있는 것뿐일세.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감각으로 알 수 없으므로 하나님이 안 계시지 않는가 하고 의심하지요. 그러나 아무리 사람들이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부정한다고 해도 그것은 인간들의 일이지 하나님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일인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다, 믿지 않는다 하는 선택의 문제도 인간들 편에서의 이야기이지 하나님을 믿는다고 존재하고 안 믿는다고 존재하지 않는 그런 분이 아니신 것입니다. 이처럼 살아계시는 하나님은 믿음의 대상이지 증명의 대상은 아니신 거죠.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하는 대상으로 바라보아야 하지 그의 존재를 증명하려고 하지 않아야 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는지 궁금해하면서 하나님을 증명해 보라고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지금 눈에 보입니까? 천국이 지금 보입니까? 안 보이니까 예수님도 안 계시고 천국도 없는 겁니까? 우리가 믿든 안 믿든 예수님은 계시고 천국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록 지금은 보이지는 않지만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에 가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의 구주이신 예수님께서 살아계시는 것을 믿으시고 그 좋은 천국에 모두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존재를 인간적인 방식으로 증명하지 못합니다. 사람은 가지고 있는 모든 지식을 동원하고 지구상에서 가장 뛰어난 슈퍼컴퓨터를 사용하더라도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존재하신다는 사실을 증명하지는 못하는 겁니다. 공기가 눈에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도 않으니까 공기가 없는 것입니까? 우리 육신의 시청각으로는 존재 유무를 모두 판단할 수가 없는 겁니다. 부모님의 자식에 대한 사랑을 보십시오. 우리는 그 사랑을 마음으로 느끼고 있지만 우리 눈에는 그 사랑의 실체나 사랑의 모습은 볼 수가 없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존재하시지만 그런 하나님을 우리의 감각으로 판단할 수는 없는 겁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굳이 구차하게 구걸하듯이 증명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어떤 것에 의해서 만들어지지 않으셨습니다. 모세는 출애굽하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면 자기가 만난 분의 이름을 무엇이라고 말해야 할지를 하나님께 물었는데요. 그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하나님은 만들어지거나 증명되는 존재가 아니라 스스로 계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지구의 공전 속도는 얼마입니까? 초속 삼십 킬로미터이고요. 달까지 네 시간 만에 통과할 수 있는 그런 시간입니다. 자전 속도는 초속 사백칠십 미터이고요. 지금 현재 지구가 그런 엄청난 속도로 돌고 있어도 우리는 속도를 전혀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아무런 속도를 느끼지 못한다고 해서 지구가 공전도 안하고 자전도 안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겁니까? 하나님은 엄연히 살아계십니다. 우리의 감각으로 인식할 수 없다고 안 계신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겁니다. 살아계셔서 지금도 여기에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겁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참 좋은 일을 행하고 계시는데요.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계십니다. 함께 하시면서 우리의 마음을 거룩하게 해주시고 감화감동도 해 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하나님을 의심하지요. 힘들 때일수록 더욱 그렇습니다. 과연 하나님은 괴롭고 답답하고 죽을 지경일 때는 속수무책이라 못 본 척 하고 있다가 좋은 일이 있을 때만 짜잔하고 나타나셔서 생생내시는 그런 분이십니까? 그렇지 않죠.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다만 우리가 하나님을 잘 의식하지 못하고 의지하지 못하고 있을 뿐이죠. 우리는 무엇을 잡고 있습니까? 하나님보다 사람이 더 잘해줄 것 같고 또 다른 그 무엇이 잘해줄 것처럼 여기십니까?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잡고 있는 것을 놓을수록 하나님의 손은 우리 손을 더 많이 잡아주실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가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초월해서 이루어 주십니다. 사람은 아무리 잘해도 탁월해질 뿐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초월하게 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사람은 인간의 탁월함을 뛰어넘어 환경이든 능력이든 그 무엇이든 그 한계를 뛰어넘게 해주시는 겁니다. 다니엘이 그러한 것을 보여주었는데요. 그래 다니엘은 그 당시 세계 초강대국의 세 사람의 총리 가운데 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거기에다가 다니엘은 다른 총리들보다 고급 관리들보다 더 뛰어났죠. 그래서 다리오 왕이 전국을 다스리는 총리로 세우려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다른 총리와 고관들이 국가의 일과 관련해서 고발할 자료를 찾았으나 아무런 허물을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율법에서 찾지 못하면 고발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모여서 왕에게 찾아가서 청하였습니다. 법률을 정해서 삼십 일 동안에 왕 이외에 어떤 신에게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넣자고 했죠. 이것을 다리오 왕이 좋게 여기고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금령을 내렸습니다.
다니엘은 이 조서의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감사드렸습니다. 무리들이 이것을 보고 잘 걸려들었다고 기뻐하면서 왕에게 나아가서 고발했습니다. 왕은 이 말을 듣고 심히 근심하였습니다. 다니엘을 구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였으나 무리들이 모여와서 금령과 법도를 대면서 말하므로 왕은 어쩔 수 없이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져넣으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러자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놓고 돌을 굴려다가 굴 어귀를 막고 왕이 그의 도장과 귀족들의 도장으로 인봉하였습니다. 다니엘에 대한 조치를 고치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었죠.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왕은 마음이 아파서 궁에 돌아가서 밤이 새도록 금식을 하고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도 마다했습니다. 이튿날 왕은 새벽에 일어나서 급히 사자굴로 갔습니다. 굴에 가까이 가서 슬피 소리를 지르면서 다니엘에게 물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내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다니엘이 왕에게 아뢰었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셔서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왕이 심히 기뻐하면서 명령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려내었습니다. 정말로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된 것은 다니엘이 자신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죠. 왕은 다니엘을 참수한 사람들을 끌어내게 해서 그들을 그들의 처자들과 함께 사자굴에 던져 넣었습니다. 그 사자들은 다니엘과 함께 있었던 사자였습니다. 다니엘은 그 사자로부터 아무런 해를 입지 않았는데요. 그렇다면 그 사자는 힘이 없는 사자이거나 사람을 무서워하는 사자이거나 아니면 온순한 사자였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똑같은 사자였는데요. 성경 기록을 보면 무서운 사자였습니다. 이십사 절 그들이 굴바닥에 닿기 전에 사자들이 곧 그들을 움켜서 그 뼈까지도 부숴버렸더라. 무시무시한 사자였죠. 그런 사자였지만 다니엘은 조금도 해를 받지 않았던 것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되었습니까? 다리오 왕 조서를 보면 알 수 있는데요. 다리오 왕이 모든 백성과 나라에 조서를 내렸는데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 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이처럼 하나님은 살아 계시는 분이시죠. 다리오 왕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 나라의 왕이죠. 그런 그가 다니엘을 통해서 그 하나님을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평소 다니엘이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잘 보여줬기 때문이죠. 항상 섬기는 모습을 통해 보여준 것입니다. 그래서 다리오 왕은 습관처럼 살아계시는 하나님이라고 한 것이죠. 십육 절에서는 내가 항상 섬기는 너희 하나님이 구원하시리라. 이십 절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내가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이십육 절 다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오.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생생하게 체험한 것을 말해주죠. 우리의 삶도 그러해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살아있는 신앙으로 말미암아 생생하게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다니엘의 대적자들은 사자굴을 봉할 수는 있었죠. 그러나 사자의 입은 봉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요. 그들은 그 사자에게 죽임을 당한 거죠. 그런데 끝장날 것 같았던 다니엘은 오히려 벗어나게 된 겁니다. 이와 같이 우리 앞에 가로막는 사람들과 환경이 가로막을 수 있습니다. 죽을 지경에 빠질 수도 있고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을 때도 있겠죠. 그러나 살아계시는 주 하나님께서 그냥 계시지 않고 역사해 주시는 겁니다. 다니엘처럼 아무리 사나운 사자들이 우글거리는 험악한 굴 속에 갇힌다 하더라도 보호해주고 풀려나게 해주시는 겁니다. 살아계시는 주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사람이나 환경에 짓눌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러한 살아있는 신앙으로 말미암아 살아계시는 주 하나님으로부터 도움을 받아 여러 가지 문제로부터 풀려나시기를 바랍니다. 잘하고 있는 일은 또 더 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지 마는지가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확실히 함께 하시는 것을 보여주어야 하겠죠. 불신자나 신자나 가족이나 친구와 친인척과 이웃의 모든 사람들은 우리의 평소 모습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는지 보고 있습니다. 이러함으로 살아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를 통해 바라볼 수 있도록 해주어야 하는 거죠. 그러므로 평소에 우리의 살아있는 신앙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서 생생하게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보여주시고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 크게 찬양과 영광을 받으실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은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칠일자로 참좋은제자들교회 성경강해 개관집 게시판에 제이십사 강 살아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게시한 것을 참고해서 일부 수정한 것입니다. 오늘 성경 강해한 피피티 원고와 파일 원본을 참좋은제자들교회에 게시해 두었고요. 본 유튜브 영상 아래쪽 설명란에 링크해 두었으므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